안녕하세요, 피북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예, 사슴 시뮬레이터, 예, 변막 게임입니다. 좀 많이 웃긴 게임일 거예요. <laughs> 예, 이거 평범하게 생긴 사슴 같지 않죠? <laughs> 네, 그래서 웃긴 게임이니까 재밌게 볼 수 있을 겁니다. 예, 한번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을. 뭐 스토리 있는지는 모르겠어요, 저도. 일단 해볼게요. 터치. 부숴버리기. 부숴줘. 어? 어, 차가 타지네. 오씨. 와, 경찰 섰다. 경찰. 경찰이 양인가? 아, 양이네. 이제 떴구만요. Come on, come on. 개빠르다, 짜. <laughs> 개빠르네, 씨. 아, 웃어 제껴. 니들이 뭐 어쩔 수 있는데. 차가 더 세. <laughs> 아, 개빠르네, 씨. 바로 레벨 이 갑시다. 양은 별거 아니다. 어, 다 부술 수 있구나, 이거 건물도. 오호. 다 때려버려. <laughs> 자, 변막 게임이네. 오, 이제 폴리스. 차 탔다, 차. <laughs> 경찰차. 어, 후꼬밈. 망했다. 개센 놈 떴다. 그러나? 무슨지나. 어쩔 건데, 그러면서. 니가 뭘 할 수 있지. 차가 더 빠르거든. <laughs> 야, 차가 더 좋은데? <laughs> 야, 차로 그냥 다 뻔파 다 치지는데? 차가 무슨 왜 이렇게 속도가 빨라? 무슨 람보르기니야 이거? 포칸가? <laughs> 트럭이 왜 이렇게 빨라 이거? <laughs> 빠르네 씨. 아, 근데 차도 박살난다 이거. 내구도가 있긴 하네. 내가 타면 내구도가 박살나는 줄 알았는데 안 박살나는 줄 알고 무적인가 했더니 아니네. 와, 덤벼보세요. 무섭죠? 뭐 저 하늘에 무슨 사슴 뭐야, 저 생선이 있고 위에는 코알라가 있고. 웃고 뭐 어쩔 건데. 못 이기지. 차로는 덤빌 수 없어 생.
어, 차가, 아, 이거, 아우, 위험했다, 씨. 하마터면 망할 뻔했어. 누구야, 쟤도. 오, 이제 총? 토끼가 총? <laughs> 이름 기돌이. 덤벼, 덤벼. 니 얼마나 센지 보자. 못 때릴 건대로. 야, 차도 박살나네, 이제. <laughs> 저 쏘면. 너무 느린데, 어쩔 거지. 부럽지가 않구만. 아! 차로 싸드리기. <laughs> A는 뭐가 뜨려나? 나는 그냥 사슴일 뿐이라고. 단지 근육맨 사슴일 뿐. <laughs> 근육맨 맞나 얘? 맞겠지? 다 부숴버리는구만. 야, 건물을 부술 거나 이거. 건물은 아직은 못 부수네. 좀 더 더 큰 거 있어야 했나? 그래도 부술 수 있다는 것에 놀랍네. 아이고, 미안합니다. 제가 동물 맞들려 했는데 이거. 아하, 이거 참. 어어어어어. 아, 도망가. 차로 떱니다. 으아. <laughs> 어, 차는 있으면 든든하다고. 아우, 차 없으니까 든든하지 않구만. 야, 개좋은데? 이제 건물도 부숴버릴 수 있다고. 어디 경찰들 와보라고. 나는 무서운 사슴이거든. 레이저 관성기 쏠 수 있는 사슴이야. 이들이 뭐 했을지. 내 A는 뭐가 들려나? 일단 아직 B라서. 과연 뭐냐 이제. <laughs> 어? 강아지 온다. 뭐하는 애일까? 심상치 않아. 이러면서 갑자기 겁나 쏠 것 같은데? 그냥 A니까 뭔가 있겠지? 야라라라따. 오, 안녕? 한방 나가자 사슴. 그어 호호. 뿅뿅. 아하하. 이거 되나? 오, 된다 된다. <laughs> 오케이, 이런 작은 건물도 되네, 되네 이제.
좋아, 부숴버려. 부숴버려. 도시를 겜판 쳐버려. 아, 으아흐. 우와, 씨, 뭐야. 보스다. 니 보스였구나. 미안하다. 우와. 레이저 간섭 쏘는 거 봐. 와, 씨. 아, 에이데이. 왜 이래, 갑자기, 갑자기. 에, 이러지 마. 어. 아우. 오, <laughs> 씨. 짜잔. 이제 나한테는 불이 아니고 권총불이 있다. 권총불 사슴 출동. 쌍권총. 캬캬캬캬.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. 좋아 좋아. 잠깐만, 이거를 던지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어? 이젠 수류탄까지 그냥 장착이 돼버리는 거야? 야, 이젠 수류탄 사슴? <laughs> 빵야 빵야. 터져버렸지. 못 던지. 수류탄 겁나 던질 거거든. 그래, 따라따라따따. 와, 달리기. 점프. 얘 점프하냐? 아, 점프는 안 하는구나. 이거나 맞으시지. <laughs> 니네들 못 올라오면 뭐 내가 이기지요. <laughs> 다행이다. 올라올 수 있기는 안 했구나. 올라오면 좀, 좀 더 더 빡셌을 텐데. 좀 더 난이도가 높았을 텐데 그건 아니어서 다행이다. 오씨, 때려 미안하다. 건드지 말 걸 그랬나. 어, 달려. 그아, 저, 저, 이씨, 그만 쏴, 이 새끼야. 그만 쏴, 임마. 어, 이 녀석, 무서운 녀석. 에이, 좀 너무하잖아, 임마, 이거, 이씨. 바로 또 레이저를 쏘고 있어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와우.
멈출 때 확 아주 쌓이는구나, 이게. 어씨, 일단 피해, 일단 피해. 달려, 달려. 또 달려. 됐지? 그럼 이제 일로와. 이 자식이 말이야, 이 자식이. 이 자식이요? 어우, 씨, 야, 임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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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콜라 이겼다, 내가, 씨. 이 자식. 이 자식이, 이 자식 말이야. 오, 도망가. 죄송합니다, 코알라 형님. 하하하, 씨, 도망가. 내가 상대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. 도망가. 으아. 야, 너 사슴 될래? 예? 응, 사슴 돼. 수고. <laughs>